옛날에 엄마가 돌아가셨어요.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나 너무너무 아직도 그게 진짜 충격이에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전화 왔어. 한번 내려오라고. 그래서 내가 뭐 때문에 그러는데 했더니 엄마랑 아빠랑 우리가 다 컸던 그 집 때문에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땅도 개씨도 몇 평 되지도 않아. 땅도 한 30평밖에 안 돼. 그것도 진영 열애라는 곳에. 그러고 그랬는데 다 같이 앉아 있었을 거 아니야, 형제들이. 그러면서 이 땅을 뭐 아버지 앞으로 해주자. 또 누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팔아갖고 형제들끼리 나누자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옆에 이제 여동생이 아니 그런 걸 뭐하러 형제들끼리 나누노? 5명 다 나눠봐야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냥 아버지 앞으로 해놓자. 엄마 그래도 같이 살던 집인데 이러면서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네가 그거 왜 끼노? 이러는 거예요. 여동생 보고. 그래가지고 우리 여동생은 뻥 칠 거 아니야. 그래갖고 왜? 이랬더니 니는 출가 외인 아이가. 니랑 뭐 추자는 출가 외인이니까 누구는 이거에 개입하지 마라 이러는 거야. <gasps> 그 내가 너무 충격을 먹었어 그 말에. 니 뭐라 하노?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그때는 이제 뭐 내 윗사람이고 뭐고 뭐 아무것도 없어. 니 지금 뭐라 씨부른 건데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아 임마 오빠한테 말하는 참 뻔세 봐라 하면서 아니 니는 지금 니 필요할 때는 우리가 출가 외인이고 니가 언제는 출가 외인인 거 해준 적 있나? 그럼 출가 외인이면 우리가 집에 아무것도 안 해드리는데 뭐 달라 그럴 때는 형제니 뭐 어쩌냐 하면서 누구가 그래도 형제인데 내야 되지 않겠니 하면서 무슨 경조사에서 돈 내라 할 때는 씨발 출가 외인인 거 안 따지더니 재산 나눌 때는 왜 우리가 출가 외인인데 그랬더니 <laughs> 내가 우리 동생 야 가자 이러면서 더럽고 앵꼽다 너희끼리 고추다리 너네끼리 다 알아서 해라 씨발놈아 이러면서 확 일어나고 자리를 북차고 나와버렸다니까요. 맞아. 맞지. 싸움 난다니까. 왜냐면 이제 우리 여동생 입장에서는 지가 이제 결혼을 했잖아. 지금 신랑 보기에 뭐 일반 사람들한테 10만 원이 굉장히 크잖아요. 20만 원이 진짜 큰 돈인 거 알거든. 형제 5명에서 20만 원씩 내갖고 아버지 이제 통장으로 이제 꼽히게 하면 그거를 못 빠지고 못 빠지고 해서 남는 돈은 아버지 담배 까고 술 한 잔 다 드시고 그 용돈으로 해갖고 형제가 5이니까 한 달에 20만 원씩 계좌이체를 하자 해서 해놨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우리 여동생 입장에는 사실 뭐 지가 이제 20만 원이면 일반 일을 하는 친구들 진짜 큰 돈 맞아요. 애들 한 달 학원비고 막 그러니까. 지가 이제 눈치가 보였나 봐. 네, 알았어요. 그냥 형편 되는 사람들끼리 주자 이러면서 그랬더니 그런 게 어딨냐면서 뭐 니도 아버지 자식이니까 당연히 내야지 이러면서 막 그래. 자기는 이제 시댁도 있고 저거 신랑 눈치도 보이고 그래서 못 낸 거지. 근데 이제 뭐 처음에는 지도 이제 그런 말을 하니까 내긴 내려고 했는데 결론적으로 형제들 5명 중에서 계좌이체를 뭐 나는 3년째 하고 있나? 3, 4년 한 것 같아요. 한 달에 20만 원씩 3, 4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하는 사람은 몇 명 되지 않아. 2명밖에 안 됐었어요. 2명밖에 안 됐었는데 좀 이해를 해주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 버는 형제들이 내고 형편 안 좋은 형제들은 또 못 낼 수 있고 또 형편 좋은 형제들이 도와줄 수 있고 그런 거라 생각은 하는데 춘과 외인 때문에 한번 히트 사건이 있었잖아요. 너무 히트였어. 진짜 만약에 우리 집이 10억씩 20억씩 있었으면 아마 칼부림 났을 거예요. 진짜 칼부림 났을 거야. 그거 결론은 아버지 이름으로 돼 있어요. 엄마가 좀 많이 힘들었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네, 이제 집에 이제 돈을 뜯어가고 막 그러는 사람이 있잖아. 뭐 집에 한 명씩 다 있죠. 그런 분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집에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이 자식한테 뜯어서 여기 주고, 이 자식한테 뜯어서 여기 주고, 이 자식한테 뜯어서 여기 주고, 자기가 쓸 것도 아닌데 괜히 또 자식한테 돈 달라는 얘기를 좀 못해. 나는 같은 형제인데도 내가 만약에 힘들 때 돈 좀 달라는 얘기를 잘 못해요. 같은 형제한테도 말 못하는데 아무리 키워준 부모지만 부모가 아무 이유도 없이 매달 돈을 그렇게 달라고 하면은 염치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말씀하시기가 힘들 거예요. 그런 일이 계속 이제 있고 하니까 우리 엄마 입장에서 중간에서 난처했겠지. 돌아가시고 이제 빈자리를 보니까 아, 엄마가 진짜 많이 힘들었겠다 생각이 딱 그때 드는 거예요. 아싸리. 그래서 나는 진짜 우리 집이 가난한 게 정말 잘 된 거라 생각해요. 정말로.